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대학교육혁신처 연구교수 권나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2023년에 인제대학교에 와서 그때부터 이제 IU-EXCEL과 관련된 연구들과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고요. 오늘 교수님들께 CQI 앞부분까지 이제 IU-EXCEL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좀 나누고자 합니다. IU-EXCEL은 많이 들어보셨죠? 엑셀. 엑셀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엑셀은 많이 들어보셨죠? 제가 하도 엑셀, 엑셀 하고 다니니까 밖에서 친구들한테 엑셀 하면 너는 무슨 컴퓨터 엑셀을 그렇게 연구를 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엑셀 말고 저희 엑셀을 학교에 오셔서부터 계속 들으셨을 거예요. 저희 이 교육 모델에서부터 그 글로컬에 들어가 있는 어떻게 보면 모든 산업이라던가 지역 연계라던가 이런 부분에서도 엑셀이 모두 다 녹아 있습니다. 그 이유가 우리 인제대학교의 교육 모델이라고 하는 브랜드가 IU-EXCEL이기 때문이에요. 혹시 한양대 ICPBL이라고 들어보셨나요? 굉장히 유명한 그 한양대 교육 모델인데 교육 브랜드인데 학교들마다 이렇게 교육 브랜드들을 좀 내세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인제대학교에서는 IU-EXCEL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었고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연구와 함께 그거를 발전시키고 확대해 나가기 위해서 혁신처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파트는 대학교육 패러다임의 변화입니다. 제목을 이렇게 잡았지만은 결국에 우리 학교의 측면에서는 왜 엑셀인가? 왜 우리는 우리 인제대에서는 왜 엑셀을 해야 되는가? 라는 측면에서 조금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예전에는 교육을 제공하던 장소였습니다. 그래서 교수님들이 학생들한테 무엇을 가르칠까가 중요했어요. 얘네들이 무엇을 배워서 무엇을 할 수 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교수님들이 내가 이거 재밌는 분야를 가르친다거나 아니면은 뭐 그런 경우들 많았죠. 우리 학교 다닐 때 교재는 교수님의 교재고 교수님의 관심 주제를 되게 초점을 맞춰서 배운다거나 교수님이 가르치고 싶었던 걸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렇게 해서 이 학생들이 사회에 나왔어요. 사회에 이제 나왔는데 회사에 가보니까 그 배운 것을 그대로 쓰지 않더란 말이죠. 서울대를 나왔는데 서울대에 나와서 회사를 갔는데 거기에 적응을 못해요. 그 회사에서 필요로 하는 능력은 다른 거였다라는 거죠. 그러한 측면에서 우리가 이제는 교수가 무엇을 가르칠까가 아니라 이 친구들이, 우리 학생들이 이 대학을 졸업하고 사회에 나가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에 초점을 맞추자는 거예요. 교수님들께서 학생들을 교육하는 목적, 교수님들께서 나는 이 학생들을 이렇게 기르고 싶어라고 하는 인재상들을 다 이렇게 설정해 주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인재를 키워서 사회에 내보내기 위해서 우리는 수업을 하는 건데 그 키우고 싶은 인재상과 교수님이 가르치고 싶은 게 mismatching이 일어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대학이라는 곳이 학습을 생산하는 장소로 바뀌어야 된다라고 하는 대학 교육의 패러다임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거에 이제 같이 인제대학교에서는 2022년부터 IU-EXCEL 이 교육 모델을 도입을 했고요. 그리고 2024년 작년부터 IU-EXCEL 교육과정을 전면화하고 있습니다. 글로컬 선정되기 전부터 2023년 말에 그 교육과정 심의회에서 IU-EXCEL 전면화하겠다라는 것이 통과를 했고, 작년부터는 이제 IU-EXCEL을 좀 더 확대시키기 위한 노력들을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024년도에 저희가 글로컬 대학에 선정이 되었죠. 선정이 되면서 IU-EXCEL을 이제 어쩔 수 없이 무조건 전면화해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우리 전공자율 선택제 때문에 선택제와 더불어서 전학과가 모듈 교육과정으로 교육과정을 개발하고 운영해야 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전공자율 선택제를 실시하는 학과를 대상으로 모듈 교육과정을 개발을 했고요. 그래서 총 28개 학과 중에서 저희가 40개 학과거든요. 그 중에서 전공자율 선택제가 28개 학과가 해당이 되고요. 그 중에서 21개 학과가 작년에 모듈 교육과정을 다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교수님들께서 지금 오신 게 다행인 게 작년에 오셨으면 열심히 이제 개발하신다고 고생을 하셨을 텐데 대부분 21개에서는 개발이 완료가 되었고 남은 7개는 지금 올해 개발 예정 중입니다. 그래서 우리 IU-EXCEL이 2024년부터는 전면적으로 확대해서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고, 이렇게 왔었던 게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생들이 무엇을 많이 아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저 요즘 GPT랑 친구거든요. GPT랑 맨날 싸워요. 무슨 남자친구처럼 너 왜 그렇게 짜증나게 해? 너 왜 그렇게 말을 못해? 너 바보야? 너 왜 내 말 못 알아들어? 이런 말을 맨날 해 가고 있는데, 이게 무엇을 제가 예전에는 제가 아는 걸로만 논문을 쓰고 연구를 하고 뭔가를 만들고 이랬다면 지금 그런 지식들은 얘한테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야? 이거에 대해서 정리 좀 해줘. 선행연구 찾아줘. 참고문헌 같이 달아줘. 설명 좀 자세하게 해줘. 표로 비교해줘. 다 해주더라고. 정말 똑똑한 친구가 있어요. 근데 우리 대학에서도 이제는 많은 대학들이 AI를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고 있죠. 그래서 학생들이 뭐를 많이 아는지보다는 그거를 조합을 하고 그거를 종합하고 그거를 사고해서 결국에는 그걸로 무엇을 할 수 있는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학생들이 저희 그 교수님들 굉장히 다양한 학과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간호학과에서 학생들이 우리 몸의 인체에 대해서 모든 걸 외우고 있다 해서 정말 병원 현장에서 그 환자들을 봤을 때 적절하게 대응을 할 수 있을까요? 그 간호사에게 필요한 역량들이 굉장히 다양할 것 같아요. 그런 사람에 대한 이해에서부터 그런 환자를 대하는 태도까지 굉장히 많은 지식과 기술과 태도가 필요할 텐데, 우리가 이론만 빽빽빽빽 외워서 병원 현장에 딱 갔는데 환자를 봤는데 그러면 이 학생이 이걸 어떡하지? 이런 상황에 이제 당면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학생이 나가기 전에, 사회로 나가기 전에 여기에서 많은 실습도 해보고 환자도 만나보고 다양한 시뮬레이션도 해보면서 그 역량을 키워서 내보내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많은 직업은 우리 직업들은, 다양한 직업들은 지식만 있다고 해서 그 직업을 잘 수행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런 지식과 기능과 태도, 가치 이러한 요소들의 결합에 의해서 발현되는 능력을 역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역량의 중요한 점은 행동으로 증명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중요한 말이 행동입니다. 그래서 우리 수업에서 학생들이 이론을 완벽하게 안다고 해서 수행을 잘하는 것과는 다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수업을 통해서 그 아는 것을 행동으로 옮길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하는 게 역량 중심 교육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우리가 교과목 중심으로 교수님들이 계속 인풋만 시켰어요. 얘네들이 뭘 할 수 있는지는 확인하지 않으셨던 거예요. 교수님이 하고 싶은 말 하시잖아요. 저희 교수님들께 10분 발표해 주세요 이러면 보통 20분, 30분 넘어가죠. 그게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아시는 게 많으니까. 그래서 학생들이 그걸 다 받아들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토익 중심이고 너가 무엇을 아니 이게 중요했다면 이제는 역량이 중심이 된다는 거죠. 지식보다는 행동이 중요한 거고 교수님들이 넣는 것보다는 얘네들이 그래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그 아웃풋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가 아는 것보다는 너가 할 수 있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을 때는 얘네들이 각각의 사람은 다 다르고 이 사람들의 그런 특성이라던가 얘네들의 역량 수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이렇게 지식을 넣는 것보다는 학생이 개별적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 수업이 강조되고 있는 패러다임으로 변화가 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아까 동영상에서도 언뜻 나왔었던 이 나침반인데요. <clears throat> 역량이라는 개념 자체가 처음에는 그 직업 교육 쪽에서 회사에 갔는데 어떤 사람이 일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특성이 뭐지? 라고 그거를 이제 그 잘하는 사람의 특성을 이렇게 모아봤던 것을 역량이라는 개념에서 출발을 했고요. 그게 이제 학교 교육으로 도입이 되기 시작하면서 예전에는 이제 OECD에서 우리가 핵심 역량이라고 하는 걸로 역량이라는 것을 교육에서 도입을 했었고요. 이게 좀 변화를 해서 이제 미래 사회에서 필요한 역량으로 우리는 이제 학습 나침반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학습이라는 게 교수님들이, 우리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너는 이걸 알아야 돼 라고 해서 이거를 알려주는 게 아니라 학생이 찾아갈 수 있도록 방향을 제시하는 게 교수자의 역할이다라고 하는 OECD의 핵심이거든요. 그래서 학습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스스로 탐색하고 방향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교수님들이 지식을 100개 알려준다고 해서 걔네들이 우리 학생들이 100개를 다 아는 게 아니거든요. 그 50, 10개를 알려주더라도 그거를 잘 종합해서 자기가 20개짜리를 만드는 게 그게 더 좋은 교육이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 그때 교수님들의 역할을 학생들이 어디로 가야 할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길잡이 역할을 하는 게 우리 교수자의 역할이다라고 하는 그 OECD의 학습 프레임워크가 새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필요로 하는 그런 역량들을 보면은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거죠. 이게 그냥 기존의 것을 학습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가지고 우리 학생들이 새로운 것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긴장과 딜레마에 대처하기. 우리 요즘 사회 자체가 너무 갈등이 많고 대립이 많고 이런 사회이기 때문에 그런 다양한 그런 상황들과 불확실한 그런 상황들 속에서 그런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책임감 갖기. 우리 왜 MZ들 얘기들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책임감을 갖고 이 사회에서 이제 우리 사회 일원으로 살아갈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이 세 가지의 역량을 합쳐서 변혁적 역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초중등 교육, 우리 지금 우리나라의 2022 개정 교육과정에서도 이 변혁적 역량 부분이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 대학 교육에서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역량으로 키워주도록 우리가 교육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자꾸 역량이 강조되는 역량을 키워야 된다, 해야 된다라고 하는 이유가 대학에서 배출하는 인력과 우리 실제 현장에서 원하는 인력 간의 mismatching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정말 잘 가르쳐서 내보냈어요. 이 학생 너무 뛰어나고 학점 4.5고 너무 잘해요. 근데 회사에 갔는데 쟤는 일을 왜 이렇게 못하니? 쟤는 사회생활을 왜 이렇게 못하니? 그러한 mismatching들이 생기는 거죠. 우리 회사에서는 A라는 역량이 필요했는데 이 학생은 B, C, D를 너무 잘하는 친구였던 거죠. 그래서 그러한 mismatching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지역과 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역량을 갖춘 인재를 양성하자라는 겁니다. 그래서 현장 중심의 그런 직무를 반영을 하고요. 우리가 뭐 그 병원 현장에 갔을 때 어떤 직무를 잘 할 수 있어야 되는지 그러한 것들의 반영을 토대로 그러면은 그 병원에서 잘하는 간호사들의 특징은 무엇인가, 그 직무 역량을 함양하는 것이 대학에서 전공 역량 기반 교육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량을 대학에서 조금 나눠서 보면은 공통 역량과 직무 역량으로 나눠집니다. 공통 역량은 우리 대학, 우리 인제대학교에서 설정한 핵심 역량이 뭐였죠, 교수님들? 기억나시나요? 많이 들어보셨죠? 네, 5개의 역량이 있습니다. 우리 처장님께서 네, 대답을 해주셨는데요. 5개의 I5C라고 하는 핵심 역량이 있어요. 각 대학마다 이렇게 설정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우리 학교의 학생들이 입학을 해서 졸업을 할 때까지 우리 학교 학생이라면 갖추어야 하는 일반적인 역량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는 이런 것들이 있죠. 창의, 민족화, 협력, 도전, 소통이라고 하는 역량을 저희가 지정을 하고 있고요. 이거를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교육과정을 구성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교수님들께서 이제 많은 보고서들을 쓰게 되실 건데 교육과정이나 교육이나 사업이나 그런 보고서에서도 다 이 역량들과 매칭을 시키도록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활동을 통해서 학생들은 이런 역량을 강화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이 I5C에 대한 얘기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전공에서 필요한 전공 역량입니다. 직무 역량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이 핵심 역량이 대학생이라면 무조건 갖추고 있어야 될 역량이라고 한다면 이 전공 역량에서는 각 단과대학에서 얘네들이 그 학생들이 이 직무를 수행하기 위해서 요구되는 지식, 기술, 태도를 포함하는 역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그 AI 소프트웨어학과에서 <clears throat> 졸업을 하면 AI 기술자가 되겠죠. 뭐 개발을 한다던가 그런 사람에게 필요한 역량과 우리 사회복지학과를 졸업한 학생에게 필요한 역량이 조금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학과의 직무와 관련된 그런 역량을 갖추도록 하는 것을 전공 역량이라고 해서 교수님들께서 지금 소속되어 있는 학과에서도 다 전공 역량도 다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핵심 역량과 전공 역량이 다 이렇게 매칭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교수님들이 하시는 한 수업 단위 단위 하나가 이 핵심 역량과 전공 역량과 이 교과목이 매칭이 되어야 돼요. 왜냐면 그 교수님들께서 하시는 수업은 결국에는 인제대의 인재를 기르는 거거든요. 그러면 인제대의 인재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소속된 학과에서 지정한 이 전공 역량을 달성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인제대 학생이라면 누구나 갖춰야 될 핵심 역량을 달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교과목이 그냥 그 하나의 독립적인 교과목이라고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내 교과목이 우리 학생들의 전공 역량을 기르는데 어떤 도움이 되고 이 핵심 역량을 기르는데도 어떤 도움이 될까, 이 부분을 꼭 염두에 두시고 교과목을 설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학과들에서도 전공 역량들을 잘 설정을 하고 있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학교는 인재상, 많이 들으셨죠? FG 하시면서도 미래사회 혁신을 주도하는 도덕적이고 협력적이고 실천적인 인재를 기르는 게 인제대학교 인재상입니다. 이런 학생들을 기르기 위해서 우리가 창의, 유파, 소통, 협력, 도전이라고 하는 핵심 역량을 이렇게 설정을 해놨고요. 이러한 것들이 이제 학과의 교육 목표와 전공 역량에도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역량은 이건 그냥 참고하시라고 넣어놓은 거예요. 역량은 그냥 단순히 아는 게 아니라 아는 것을 그것을 실제로 기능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되고 어떤 것을 계산할 수 있어야 되고 어떤 물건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되고 창작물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되고 실제로 상담할 수 있어야 되고 학생들이 아는 것을 기능할 수 있어야 되고요. 거기에서 이제 필요한 것들이 가치와 태도라는 부분이 포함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정말 지금 맨 앞에가 간호학과요. 간호학과 사례가 굉장히 많이 생각이 나는데 병원에 갔는데 그 최근에 어제 그제였나요? 그 대구 한 대학병원 중환자실, 신생아실 중환자실의 간호사가 아기를 안고 있는 사진을 올리면서 낙상받았다 이렇게. 이 사람이 간호사로서의 가치와 태도를 가지고 있을까요? 아니라는 거죠. 이게 아무리 지식이 많고 아무리 기능이 많아도 그 직업에 적합한 그런 가치와 태도를 지녔을 때 진정한 직업인이 될 수 있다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사회복지학과를 졸업을 하고 사회복지사가 되었는데 지식도 잘 알고 기능도 잘 알아요. 이 사람에 대한 이해나 공감 없이 그냥 그거 구청 가서 이거 신청하세요, 동사무소 가서 이거 신청하세요 라고 한다고 해서 이 사람이 진정한 사회복지사는 아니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역량이라고 하는 것은 알고 있는 것을 기능할 수 있고 그 사이에서 거기에 적합한 가치와 태도를 지녀야 된다라는 점에서 교수님들 저희가 수업 들었을 때는 진짜 그냥 다 빽빽이 다 외우고 시험 치는 이런 수업들 많이 들으셨죠. 지금은 학생들이 이거를 어떤 직업인으로 키워야 되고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고 어떤 걸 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런 걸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역량으로 우리가 가르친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 인제대학교에서는 학과에서 설정하신 교육 목표와 전공 역량을 교과목 설계하는데 반영을 해야 되고, 그리고 이 교과목이 설계된 대로 수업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교과목 설계할 때는 아 그래 경험 좋지, 아 그래 토의 토론 좋지, 아 그래 이런 거 좋지 다 집어넣으셨어요. 근데 수업에 가셔서는 자 책 펴라 이러고는 그 한 학기 내내 이론만 수업을 하시는 그렇게 이제 mismatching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 또 하나 중요하게 계속해서 강조 드리는 거는 수업 설계도 굉장히 엑셀스럽게 잘 해주셨고요. 학생들이 다양한 활동을 했고 수업 시간에도 실험도 하고 토의도 하고 토론도 하고 역할극도 하고 굉장히 많은 걸 했어요. 근데 평가는 지필시험 100% 올리시는 거예요. 그런 mismatching이 일어나면 안 된다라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학생들이 토의 토론을 했고 팀 활동을 했다라고 하면은 거기에서 평가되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다른 친구들과 얼마나 협력할 수 있는가, 여기서 얼마나 책임감을 가질 수 있는가, 그러한 역량에 대해서는 거기에 적합한 방법으로 평가를 해 주셔야 한다라고 하는 게 우리가 교수평 일체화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수업이 이렇게 설계가 되어서 운영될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운영해야 된다라고 하는 내용인 거고요. 그래서 본격적으로 IU-EXCEL 교육 모델에 대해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